안녕하십니까. 예, 홍하상 작가입니다. 자, 오늘은 오미 상인, 일본을 대표하는 상인입니다. 예, 일본 기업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오미 상인이 차린 겁니다. 우선 대표적으로 도요타 자동차, 예, 그 다음에 다카시마야 백화점, 그 다음에 일본을 그 대표하는, 음, 다카시마야 말고 세이부 철도그룹 에, 등 해가지고 한 이십, 한 삼십 개 가까운 대기업을 했죠. 아, 이 사람들의 철학은 한문으로 지금 나와 있는데요. 삼방요시, 세 곳이 좋다. 그래서 에, 사는 사람도 좋고 파는 사람도 좋고 세상에도 이롭다. 즉 사는 사람 제일 방, 파는 사람 제이 방, 세상에 좋다 제삼 방입니다. 그래서 이 세 군데가 모두 좋다라는 게 에, 이 사람들의 상인 철학이죠. 예, 지금 그 사진에서 보시는 이, 이 그림처럼, 지금 요거처럼 실제 모습인데요. 예, 천팔백 년대 후반에 이렇게 삿갓을 쓰고 조롱이를 입고 앞에 어깨에 지금 물건이 두 개 걸렸습니다. 예, 천칭봉이라고 하는데 그 봉 위에, 예, 위에 헝겊 같은 거는 모기장입니다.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건 모기약입니다. 일본은 예, 뇌염이 굉장히 심했기 때문에 집집마다 모기장이 필수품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 밑에 있는 모기약은 학질 뇌염에 예, 먹는 약입니다. 이거를 이렇게 천칭봉에 메고, 예, 조롱이를 입고 찌까다비를 신고 일본 전국을 다녔습니다. 예, 그래가지고 이 물건들을 팔아서 에, 기업을 일으켰는데 사실은 이것만 그런 건 아니고요. 지금 요 메고 있는 거는 샘플입니다. 가서 이런 샘플을 갖고 왔으니까 사겠냐, 그 동네 사정이 어떠냐, 지금 학질, 에, 뇌염 이런 게 심하다 그러면 그 인원수를 파악해서 어느 정도의 약과 모기장이 필요하다, 특히 약이 필요하다는 거를 파악해가지고 정보를 수집해 갖고 오면 그 다음부터는 배로 들어갑니다. 배때기를 그냥 배로 밀어버려요. 그래서 보기에는 이렇게 보여도 일본 전국을 큐슈부터 북해도까지 이러고 돌아다녔지만 보기에는 이렇게 간단해 보여도 사실은 거상들입니다. 이 사람들이. 오늘은 오미상인의 상법, 삼방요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